사도신경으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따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아닷을 낳고 여호아닷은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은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은 이러하였더라. 아멘. 이 차 세계대전이 종전되자 전범국이었던 독일은 나치 청산과 나치의 역사적인 모든 행동들에 대해 반성해왔습니다. 그래서 나치 패망 후 가해자 독일은 자신들의 부끄러운 역사들을 오히려 더 드러내고 후손들에게 지속적으로 교육하며 잘못을 인정하고 기억하도록 했습니다.
자신들의 선조들에 의해 피해받았던 자들에게는 국가 차원에서 사과와 배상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적인 사실들이 나올 때마다 그들은 더 적극적으로 사죄하며 아픈 과거를 아름답게 극복해 나가며 새로운 미래를 현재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범국이었던 독일을 보는 시선이 부정적이기보다 긍정적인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독일 스스로가 만들었습니다. 비록 부끄러운 과거도 있었지만 그 과거를 따르지 않고 옳은 것을 위해 새롭게 결단하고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베냐민 지파도 어두운 과거가 있었던 민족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사사시대에 기브아에서 큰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사사기 십구 장에 보면 베냐민 지파가 거주하는 기브아 지역에 나그네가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신명기 십 장 십구 절의 말씀대로 나그네를 영접하였어야만 했지만 그들은 대접하지 않는 죄를 짓게 됩니다. 심지어 베냐민 지파의 비부류 사람들이 나그네 일당에게 악한 짓을 행함으로 베냐민 지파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에 의해 공격을 받게 되고 베냐민 지파 중 육백 명만 살려 지파의 명목만을 겨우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의 멸망과 다름없는 처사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베냐민 지파는 다시 다른 지파와 비슷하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에는 다윗 시대에 법궤를 운반하다가 법궤를 만져 현장에서 죽은 웃사도 있었고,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쫓겨갈 때 모진 말을 한 시므이도 있었습니다. 반면 에훗과 같이 훌륭한 사사도 배출되기도 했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 왕도 베냐민 지파에서 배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울 왕의 인생을 통해 다시 한번 베냐민 지파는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였지만 하나님 앞에 죄악을 행하는 모습으로 왕위가 다윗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보다 인정받고 사랑받는 다윗을 시기 질투하며 기름 부음 받은 자인 다윗을 일평생 쫓으며 죽이려 하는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보면 죄악으로 인해 어두웠던 지파의 과거와는 달리 계속해서 그 지파 후손들이 이어지고 심지어는 한 집안에서 활 쏘는 자가 백오십 명이나 될 만큼 훌륭한 명문의 가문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 있었을까요?
베냐민 지파에 비록 악한 모습을 보인 자들도 있었지만 그 후손들 중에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위해 충성스럽게 헌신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도 어떻게 보면 자신의 아버지의 왕위를 빼앗을 자였던 다윗을 미워하고 증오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오히려 다윗을 자신의 생명처럼 여기고 그의 왕권을 인정하며 그 나라를 세우는데 공헌을 하게 됩니다. 요나단뿐만 아니라 다윗 왕궁에는 다윗의 왕권을 인정하고 그 나라를 위해 공헌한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뼈아픈 과오는 과오대로 비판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에 충성하는 모습을 통해 가문을 다시금 세워나갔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 앞에 때로는 잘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회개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고 충성하는 믿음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후손 그리고 우리의 가문의 귀한 전통으로 흘러내려갈 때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신촌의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귀한 믿음의 전통의 모습을 통해 복된 가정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가정에 죄악된 모습이 있다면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날마다 인정하며 충성된 자로 살아가는 믿음의 전통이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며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베냐민 지파도 물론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때때로 몇몇 사람들 때문에 그 지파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또한 주님 안에 충성하였던 자들을 통해 그 지파가 계속해서 복된 가정으로 복된 지파로서 이어져 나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먼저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 개인의 삶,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안타깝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이러한 모든 모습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에 충성하며 믿음 가운데 신실하게 살아감을 통하여 하나님을 위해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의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그 전통, 하나님 안에 충성하는 전통, 그러한 믿음의 전통이 우리 대대손손 흘러나가 우리의 가정이 더욱더 하나님의 붙드심에 입은 가정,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복을 누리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말씀 주시고 우리의 가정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 날마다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며 날마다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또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온전히 살아가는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 안에 충성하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이 대대손손 믿음의 가정으로 믿음의 유산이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문과 우리 후손들에게도 날마다 넘쳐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님으로 말미암아 늘 감사가 넘치는 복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